바보야, 문제는 시스템이야. 안녕하세요. 배당맘의 북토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책은 제임스 클리어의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에요. 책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문장은 새로운 환경에서는 습관을 바꾸기가 쉽다는 말이었어요. 저는 이 문장을 읽고 정말 용기를 내어 좋은 습관을 만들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이사를 결심했습니다. 습관을 바꾸기 어렵다고 느끼는 이유는 단순히 의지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환경과 정체성에 맞지 않기 때문이라고 해요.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이 질문을 던지면서 저도 제 정체성을 다시 정의해보았습니다. 저는 지혜롭고 균형을 잘 잡는 투자자, 그리고 가족에게 다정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지혜로운 투자자가 되려면 책을 읽고 내 삶에 연결시키는 힘이 필요하더라고요. 예전엔 책을 빨리 읽고 금방 잊어버리기 일쑤였는데 이제는 기록하고 나아가 영상을 만들어 제 생각을 남기기로 했습니다. 그 기록이 쌓이면 언젠가 저 스스로의 성장의 흔적이 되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균형 잡힌 투자자가 되기 위해 저는 집안일과 집중할 공간을 분리했습니다. 일 층에서 집안일을 마친 뒤 이 층 다락방으로 출근하는 루틴을 만드는 거예요. 이 작은 변화가 제 시간을 훨씬 단단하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가족에게 다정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 마음을 지키려면 체력이 꼭 필요하더라고요. 등산과 운동을 꾸준히 하며 가족이 집에 돌아왔을 때는 다른 일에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가족과 함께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책에서는 습관을 만드는 방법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신호는 분명하게, 열망은 매력적으로, 반응은 쉽게, 보상은 만족스럽게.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위해 핸드폰을 이 층에 두고 잠을 잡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핸드폰을 확인하고 싶은 열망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층으로 올라가게 되고 그 과정에서 잠이 확 깨요. 이 작은 루틴으로 늦잠 자던 버릇을 고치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책에서 제시한 또 다른 방법은 습관 쌓기입니다. 원래 하던 습관에 새로운 습관을 얹어서 같이 하는 거죠. 저는 책상에 앉으면 바로 운동 앱을, 앱을 켜고 앉아서 하는 운동을 시작합니다. 또 일 층으로 내려갈 때마다 십 분 운동을 하도록 규칙을 정했어요. 자연스럽게 하루에 여러 번 몸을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쉬워야 한다는 겁니다. 저는 운동 습관을 이렇게 단계로 나눴습니다. 매트 깔기, 양, 필라테스 양말 신기, 앱 켜기, 십 분 운동, 그리고 삼십 분 운동. 가장 쉬운 단계부터 천천히 쌓아가니 예전처럼 욕심부리다가 금방 지치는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닮고 싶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도 큰 힘이 됩니다. 낭독 모임에 참여하면서 책 읽기가 제 삶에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꾸준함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할 때 훨씬 단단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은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습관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를 증명하는 과정이라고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아주 작은 습관 하나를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작은 습관이 모여서 결국 우리의 정체성을 만들어줍니다. 그럼 아주 작은 습관의 힘 북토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책에서 또 만나요. 안녕.